뭐지? 이 밤중에. 캣냅? 장난 전화인가? 그냥 끊어야겠다.
뭐? 뭐야? 전화가 안 끊어져. 누르지도 않았는데 자동으로 연결됐잖아. 여보세요? 뭐야, 아무도 없잖아?
근데 저건 고양이 인형인가? 어?
잠깐, 방금 저 인형이 움직인 것 같았는데 내가 잘못 본 건가? 고양이 인형이 움직였어. 내가 잘못 본 게 아니야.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? 내가 꿈을 꾸고 있는 건가? 안 되겠어. 진짜로 꿈일지도 모르니까 눈을 감고 잠들어야지. 분명 이건 꿈일 거야. 하! 또 캣냅에게서 전화야. 끊어! 끊어! 제발 끊기라고. 또 자동으로 연결됐어.
근데 이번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얼른 그 인형이 나타나기 전에 끊어야지.
끊지 마.
꺄! 깜짝이야.
무서워하지 마. 나는 그냥 재밌게 해주려고 장난친 것뿐인데.
인형이 말을 하다니 역시 이건 꿈이야.
꿈이라고 생각된다면 그렇게 생각해도 좋아.
왜 내 꿈에 나온 거야?
나는 그냥 누군가와 놀고 싶었을 뿐이야. 친구들은 모두 나를 불편해하거든.
아,
그렇다면 왜 나에게 이런 무서운 꿈을 꾸게 만든 거야?
미안. 이렇게 하면 재밌어 할 줄 알았거든. 다음부터는 조심할게.
근데 왜 다른 친구들은 너를 불편해 한다고 생각하는 거야?
그건 사실 나는 좀 특별한 부분이 있기 때문인 것 같아.
특별한 부분? 그렇다고 너를 소외시킨다면 그건 나쁜 것 같아.
그래, 너는 불편함 없이 나랑 친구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. 나랑 친구해줄래?
뭐 그래. 그거야 어려울 거 없지?
해, 정말이지? 그럼 우린 이제부터 친구야.
친, 구.
뭐야? 전화가 끊어졌어.
후.
빨리 이 이상한 꿈에서 깰 수 있게 자야겠다.
뭐야, 방금 고양이 소리?
너 나랑 친구 해준다고 했지?
지금 이 목소리 어디서 들리는 거지? 잠깐, 방금 창문 밖에서 뭔가 커다란 게 지나갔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해. 왜 꿈에서 깨지질 않는 거야?
그거야 이건 꿈이 아니니까.
어? 뭐야? 이 붉은 연기는? 아, 안 돼. 이 연기를 마시면 분명 위험.
나랑 놀자, 친구야.